생리통이 심하면 불쾌감과 우울감이 동반되는데요. 생리통이 지나갈 때까지 억지로 참기보다는 통증을 가라앉히고 컨디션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 생리기간을 좀 더 편안하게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. 생강. 생리불순이나 생리통은 몸이 찬 여성들에게 많이 나타나는데 손과 발이 차고 자주 저리거나 복부를 만졌을 때 차가운 느낌이 든다면 생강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매운맛이 나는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어 생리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양파. 양파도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식품입니다. 난소에 있는 세포인 난포를 잘 자라게 하는 성분이 풍부해서 난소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. 또한 양파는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피를 내보내는 것을 돕기 때문에 생리가 지연이 될 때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쑥. 한방에서 여성 질환을 예방하는 약재로 쑥이 꼽히는데요. 몸에 필요한 각종 영양소들이 풍부한 식품입니다. 쑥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. 또 염증을 개선하고 자궁의 긴장을 낮추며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잘 말린 쑥을 우려내서 물처럼 가볍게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되며 쑥을 우려낸 물에 좌욕을 하면 여성 질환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좋습니다. 우엉. 우엉은 체내 호르몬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어 각종 여성 질환을 예방해주는데요. 특히 생리불순을 완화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. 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고 혈액순환을 도우며 생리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게 해 생리통과 생리불순에 시달리는 여성들이 꾸준히 섭취하면 좋은 식품입니다. 아몬드. 아몬드는 생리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. 아몬드의 풍부한 비타민 E 성분이 통증을 진정시켜주고 불포화 지방산과 마그네슘 등의 성분들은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 생리통으로 날카로워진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좋습니다. 바나나. 바나나에는 비타민 B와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생리 중 체력과 기운이 떨어졌을 때 에너지를 북돋아주며 생리통을 줄입니다. 바나나의 트립토판 성분은 불쾌하고 우울한 기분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으며 칼륨 성분이 부종을 줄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시금치. 시금치 역시 생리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인데요. 혈액순환을 개선하기 때문에 생리 중 컨디션 회복에 좋습니다. 베타카로틴을 비롯해서 비타민 E, 엽산, 철분, 마그네슘 등이 풍부해서 자궁의 긴장을 풀어주고 염증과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